예, 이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ClovirSM이라고 하는 제품은 이런 가상화된 환경 하에서 또는 public 환경으로까지, public cloud로까지 넘어가는 환경에 대해서 그 서비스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하게끔 해드리는 그런 자동화 관리 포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상자원에 대해서 생성에서부터 폐기까지 life cycle을 자동 관리한다든지, 또 사용자 조직에 대한 관리, 그리고 권한 관리, 그리고 또 VMware의 vCenter나 vRealize 제품과 밀접한 연계를 통해서, 또는 Red Hat의 RHEV 환경하에서도 이제 유용하게 쓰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관리자 포탈 설정만으로 다양한 관리를 가능하게끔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public cloud로 확장 가능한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PaaS 포탈 이제 Clover CM하고 연동해서 하나의 제품처럼 쓰실 수 있게끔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데이터 센터 관리 측면이 되는데요. 이 데이터 센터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vCenter 한 개 운영하시는 고객사도 계시고 여러 개 운영하는 고객사도 계시는데, 그게 뭐 얼마나 확장이 되더라도 상관없이 저희 포탈에 이제 그 중요 값에 대해서 설정, 그 연계 정보 그런 것들을 설정만 하면은 바로바로 연동해서 저희 포탈에서 운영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IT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Infra, AI and 빅데이터, Management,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IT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